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브랜드, 브랜드 하지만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시겠죠? 퍼스널 브랜드에 대한 모든 고민, 당신브랜드연구소가 함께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laughs> 이렇게 질문을 하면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직책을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팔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뭐 팔아요 이러고 그냥 단순하게 끝내버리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하시는 일의 업무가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걸 구체화시켜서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는 방식으로 변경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업무 능력을 구체화하는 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요, 나를증명하라 골드칼라의 시대에 나오는 이야기고요. 뒤쪽에 가면 골드칼라로 살기 위해 어떤 요소를 갖춰야 되는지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런데 조금 어렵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씩 조금씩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무 능력을 구체화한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볼게요. 저 친구는 참 열심히 하는데 아쉽게도 늘 목표 미달이야. 저 친구는 쉽게 일하는 것 같은데 늘 목표를 달성하더라고. 두 사람 중 당신은 누구와 더 가까우신가요? 같은 목표, 같은 시간이 주어졌을 때 성과가 달라지는 이유는 바로 업무 능력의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는 업무 능력에 문제가 있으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지요. 업무 능력이 구체화된다는 건 일을 하면 결과가 나온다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피터 드러커는 일 잘하는 사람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정해진 시간 내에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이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목표 달성 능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후천적으로 길러지는 것이고 직접 실행해서 습관화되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해야 되나 이걸? 실행을 통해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연습하여 몸에 배도록 해야지 각오를 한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 업무 능력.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막 하면 자신이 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그 일을 하라고 과제가 주어지고 데드라인이 주어지면 고민을 해요. 아는 것 같으니까. 하지만 실제 그 마감 시간 내에 고민 처리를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역삼의 네이버 오디오 클립 스튜디오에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계신 PD님이 정말 업무 능력이 출중하십니다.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고요? 이렇게 녹음을 하다 보면 가끔 제 앞에 녹음했던 사람이 무엇을 녹음했냐면 노래를 녹음할 때가 있답니다. 왜냐하면 늘 같은 걸 하질 않으니까. 그러면 아마 스피커나 음량이나 이런 다양한 것들을 이 노래를 하는 버전에 맞춰서 맞춰놓겠죠. 그런데 그분이 휴가를 가셨어요. 그리고 다른 분이 잠깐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녹음하려고 녹음을 이렇게 마이크를 대고 했는데 계속 하울링 이렇게 울리는 거 아시죠? 막 울리는 거예요. 문제가 발생했어. 그래서 그분에게 이게 계속 이렇게 울린다, 노래하는 것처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데 그분은 녹음하고 켠다라는 팩트 사실은 아는데 이렇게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 처리 능력까지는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하는 거죠. 결국 그날 녹음 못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다음날 막 좀 일찍 와서 녹음을 하게 된 거죠. 어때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랑 실제 그냥 딱 앉아서 어떤 문제가 생기든지 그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는 능력은 다르다는 거. 그게 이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예전에 제가 일했던 회사가 전화 영어 회사였어요. 요즘에도 지금 계속 하죠. 원어민과 전화를 이 필리핀이나 이런 데로 해서 10분 동안 영어로만 얘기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요. 제가 하는 업무는 전화를 통해서 영어 레벨 테스트를 상담하고 테스트 결과를 들려주고 레벨에 맞는 전화 영어 프로그램을 추천해주고 결제를 하게 하는 게 바로 제가 하는 일이었어요. 매일 아침마다 전화 데이터베이스라고 하죠. DB를 활용해서 일일이 전화를 걸어서 원어민 전화 영어 수업을 들으라고 제안하는 게 바로 제가 하는 일이었어요. 사실 말이 좋아서 상담이지 텔레마케팅이라고 <laughs> 보면 되겠습니다. 텔레마케팅은 얼굴을 보고 대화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전화로만 대화를 나누기 때문에 그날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성과가 좌지우지 됩니다. 아침부터 막 사장한테 혼이 나잖아요. 기분이 좋지 않은 날은 수화기를 들고 어떤 주문을 하냐면 받지 마라, 받지 마라, 받지 마라. <laughs> 그리고 나는 열심히 일하는 척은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두세 번 전화가 울리면 상대방이 받을 것 같잖아요. 그럼 빨리 끊어버립니다. 아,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이러면서 일하는 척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당연히 상담하는 것처럼 보여도 결과가 안 나오겠죠. 그냥 하루하루 시간을 때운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시간을 때운 결과가 언제 나타나요? 다음 달 급여 날에 나타나는 거야. 실적으로 어차피 먹고 사는 일이었으니까. 그러면 지금 당장 기분이 나빠서 그리고 업무 능력이 이게 편차가 있어서 성과를 못 낸 게 쌓이면 당장 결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한 달 뒤에 나타나. 그럼 한 달 뒤에 월급 통장을 받으면 기분이 어때요? 또 나빠져. <laughs> 그러면 또 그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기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내가 하는 능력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 직장에서 오래 머물 이유가 안 생깁니다. 왜? 인정도 못 받고 평상시 기분이 좋은 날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 월급 탈 때마다 좌절할 거니까요. 연륜이 좀 쌓이면 사실은 열심히 일하는 척하는 거는 아주 능수능란해집니다. 그죠? 알죠? 굉장히 고민하는 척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매번 그런 기분에 쌓여서 그렇게 들쑥날쑥 일을 했으면 지금의 이 자리에 올 수 없었을 것 같아요. 피하고 싶은 일이죠, 사실은. 근데 그럴 때 피하지 않고 그 일을 싫은데도 하면서 성과를 내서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그게 바로 업무 능력이 되게 구체화되는 거와 연관되는 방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는 일이 되게 재미가 없어요. 근데 일하는 척 할 수는 있잖아요. 출퇴근하는 일의 상당 부분 중에 온라인과 연결돼서 바로 본인이 하는 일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많은 일들이 일을 하는 척하게 보일 수 있는 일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페이크라고 보통 하죠. 그런데 이 페이크가 쌓이면 그게 본인의 습관이고요. 그게 본인의 능력으로 고착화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그런 거는 당장 하루 이틀은 뭐 나의 이 숨통을 틔우기 위해서 그럴 수 있지만 정작 기분 나쁘고 뭘 못하겠다 그러면 과감하게 수도파시고 하고 싶은 걸 하면서 기분 전환을 하세요. 그리고 뭘 한다? 그 일에 필요한 역량을 키우시는 거야. 기분에 상관없이 전화를 걸면 확실하게 상담해서 상대방을 고객으로 끌어올 수 있는 힘을 키우시잖아요. 그럼 기분이 나쁘면 나쁜 대로 상관없이 그 일을 할 수 있다. 그게 진짜 진정한 고수고요. 프로젝트 사회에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프리랜서로 살아야 되잖아요. 프리랜서가 기분에 따라서 그날은 성과를 내고 어떤 날은 성과를 못 내는 날이 이어진다. 당연히 밥줄 끊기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일들은 누구랑 연결되어 있느냐? 바로 나와의 약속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렇잖아요. 하루하루를 하고 안 하고로 사실 인생이 바뀌진 않아요. 그리고 그걸 했는지 안 했는지를 가장 잘 아는 건 누구다? 바로 나 자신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자신이 납득할 수 있을 만큼을 한다라고 하는 그걸 계속 넘는 거. 그게 바로 나를 믿는 거고요. 그게 쌓여야 업무의 역량이 쌓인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근성은 무소속 프리랜서가 되어 지금 살고 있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제가 매번 마인드 컨트롤이 잘 돼갖고 모든 일을 즐겁고 원활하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보이게 하는 능력이 있는 거지 그 안으로 들어가면 전쟁터입니다. 오늘 당장 있었던 사례 하나만 그대로 얘기를 해드리면 바로 이런 거죠.
학교에 캠프를 했어요. 그리고 나면 뭘 해야 돼요? 비용을 청구해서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인쇄소와 학교가 연결되게 해서 학교에서 인쇄비가 들어가게 해야 돼요. 인쇄소로. 그런데 그걸 하려면 뭘 해야 되냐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야 됩니다. 어느 쪽에서? 인쇄소에서 학교로. 그런데 인쇄소에서 학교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세금 계산서가 필요하죠. 그리고 세금을 청구했다라는 내용을 알릴 수 있는 이메일 주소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학교에 세금 계산서를 발행받을 사업자 등록증과 이메일 주소를 어디로 넘겨야 돼요? 바로 인쇄소로 넘기는 작업을 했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만 하면 끝이냐? 아니죠. 학교 쪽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쪽 인쇄소에 뭘 넘겨줘야 돼요? 사업자 등록증을 넘겨주셔야 돼요. 이렇게 사업을 이런 명료한 곳에서 신청했다는 걸 하니까. 그리고 이쪽에서 청구 들어온 금액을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급을 해줄 통장 사본을 학교 쪽에 넘겨야 되겠죠. 그것까지 해야 학교는 청구한 돈을 입금하고 완료가 될 텐데 이걸 안 하고 그냥 알았다고만 이야기하면서 캠프가 끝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당연히 일을 한 저희 회사는 지금까지도 그 돈을 못 받고 있지요. 저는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희 직원이. 그리고 그걸 컨트롤했던 사람이. 그런데 이걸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냥 전화만 한 거예요. 처리해달라고. 처리에 필요한 것까지를 마무리해서 체크를 했다라면 아마 지금쯤 그 비용을 받아서 우리 회사가 일한 거가 보상으로 받는 거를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겠죠. 결국 어떤 분야에서 무슨 일을 하는 거에 막연히 안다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지만 성과랑 연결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진짜 그 일을 하는 거에 필요한 지식과 역량이 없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 실행력을 높이셔야 돼요. 그리고 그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제부터 실행력을 강화하는 세 가지 방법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실행의 초점을 외부 세계에 맞춰라. 자신의 업무를 처음부터 결과에 연결시킨다는 뜻이에요. 무엇을 해야 하나 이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하셔야 되고요. 기대되는 결과를 명확히 아는 것, 명확히 정의하는 것이 먼저예요. 오늘 목표를 이루고 싶다가 아니라 하루 50건 상담을 하고 그중 반드시 계약 2건을 성사시킨다. 이렇게 해야 이게 외부 세계의 실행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 하고 싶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해야 한다로 바꿔야 된다는 거죠.
결과를 만드는 것은 바로 뭐뭐 하고 싶다라는 바람이 아니라 실제 했는지 안 했는지 바로 그런 하나하나의 실행이 쌓여서 실행력을 높이는 거기 때문입니다. 또 많이 도전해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 번 하면 실패도 하지만 여러 번 해야 확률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 그것과 연결되어 있고요. 이게 내 마음의 다짐이 아니라 외부 세계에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강점을 바탕으로 성과를 만들어라. 목표 달성은 운이 좋아서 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활약해야 성과가 좋아지죠. 자신의 분야에서 자신이 잘하는 것으로 일 잘하는 사람이 되려면 배워야 하고 그 배움이 실행을 통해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일을 하던 사람이 그 일을 잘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거 전에 저희가 그 작은 성공 기획하기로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거하고도 굉장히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서 실행력을 높이려면 작은 조각으로 본인의 할 일 목록을 쪼개셔야 되는데 작은 조각으로 쪼갠 조연심의 할 일 리스트를 쭉 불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day one 칼럼 쓰기, 주 3회 강연하기, 한 달에 책 10권 이상 사기, 하루에 10페이지 읽기, 하루에 1페이지 필사하기, 진행한 일 블로그 포스팅하기, 하루 3번 SNS에 접속해서 소통하기, 1년에 한 권 책 쓰기, 워크시트 만들기, 강의안 기획하기, 제안서 작업하기, 프로젝트 기획하기, 주 3회 요가하기, 가족과 통화하거나 온라인 문자 주고받기. 작은 조각으로 쪼갰다는 거 느낌 확 오시죠? 그래서 강점을 바탕으로 성과를 만들려면 이렇게 할 일 목록을 조각조각 쪼개셔야 됩니다. 이게 쌓이면 누구나 아, 이걸 내가 오늘 했는지 그리고 오늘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겠죠. 그리고 업무 능력을 구체화한다는 건요, 바로 내가 해야 할 일을 동사로 표현한다는 뜻이에요. 제가 좀 아까 쪼갠 것들은 잘 보면 동사로 뭔가를 하는 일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분야의 전문가로 포지셔닝하고 싶다, 그리고 그 분야의 업무 능력을 구체화하고 싶다라는 건 바로 동사와 친해지셔야 돼요. 쓰다, 강연하다, 사다, 읽다, 필사하다, 포스팅하다, 소통하다, 만들다, 기획하다, 작업하다, 요가 가다, <laughs> 문자 주고받다. 어때요? 다 움직임이잖아. 이런 움직임이 바로 내 몸의 근력을 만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 해결론을 위한 자신만의 방법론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전 이걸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싶어요. 요즘에 또 새롭게 알게 된 지식이에요. 바로 메타 인지 능력이 필요하다.
메타인지, 되게 usability한 표현이죠. 인지 심리학자들이 쓰는 용어인데요. 메타인지 능력은 주로 딱 두 가지 요소로 결정된답니다. 일단은 메타인지 지식이 있어야 돼요. 이건 뭐냐면 내가 아는 거와 모르는 거가 뭔지를 정확하게 아는 거랍니다. 가령 우리가 늘상 봐서 익숙한 것 중에 하나가 리모컨, 그 다음에 양변기, <laughs> 텔레비전, 냉장고, 자동차. 익숙하잖아요. 굉장히 잘 아냐고 물어보면 잘 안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것의 작동 원리를 설명해 달라고 하잖아요. 그럼 설명하실 수 있는 분 몇 분이나 되실까요? 거의 없죠. 그러므로 그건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자, 인지, 메타인지 지식은 뭐냐? 바로 내가 무엇을 아는지 그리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아는 것까지. 그 다음에 메타인지 능력이 된다는 건 뭐냐면요. 그렇게 모르는 거를 뭘 하면 알게 되는지를 기획하고 구체화시켜서 실행까지 해서 그걸 채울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메타인지 능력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결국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거와 할 수 없는 걸 정리해야 되겠죠. 아는 거와 모르는 걸 정리를 해서 모른다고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걸 잘하기 위해 내가 직접 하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요청하는 게 유리한지를 결정해서 그 일을 처리해서 끝까지 완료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문제를 해결하는 일이 되겠죠. 지금 엠유를 통해 제가 personal brand management를 하는 일의 상당수가 바로 메타 인지 능력을 발휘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저는 클라이언트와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리고 상대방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분이 부족한 게 뭔지가 금방 보여요. 10년을 하니까 보인다는 뜻이에요. <laughs> 척하면 압니다. 그런 수준이야. 하지만 그걸 안다고 해서 제가 그분의 부족한 걸 바로 채워줄 수 있느냐? 아니요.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거지 제 능력으로 다 채워줄 수 있진 않아요. 제가 못하는 게 있어요. 모르는 게 있어. 못하는 건 뭐다? 바로 그 분야에 만약에 이미지를 바꿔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건 알았어요. 그런데 나는 이미지 바꾸는 능력이 없어. 바꾸는 지식도 없어. 그럼 지금부터 내가 그걸 공부를 시작한다? 그런다고 한들 그 분야 대가랑 경쟁이 되겠습니까? 그럼 최고의 퍼포먼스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분야 대가를 소환해야죠. 그리고 그분에게 그 일을 맡기는 거예요.
위임이죠. 그리고 이런 일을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아, 저 사람한테 일을 맡기면 그냥 다 해주는구나. <laughs> 다 할 수 있구나. 이 이상 수준은 해내는구나. 저는 그걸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된다는 것, 1인 기업가가 된다는 것, 스스로 먹고 산다는 건 바로 뭐다? 자신만의 주력 분야에서 자신이 명확하게 아는 걸 정리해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아는 거와 내가 못하지만 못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대신에 이걸 채울 수 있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도 알게 되면 그걸 보완하고 더해서 그 능력까지도 전부 다 나의 능력으로 만드는 그 능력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 그게 바로 문제 해결을 위한 자신만의 방법론이라고 저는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메타인지 능력을 발휘하려면 저는 이제 이걸 고객과의 문제로 봤을 때 모든 사람들은 문제가 있다예요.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은 문제가 있어요. 어려움에 봉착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문제가 진짜 문제가 아닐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대부분은 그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 문제, 그 사람이 이야기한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느라 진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분명히 일은 되게 많이 하는데 그거 해결할 때쯤 다른 문제가 생겨. 그러므로 지금 문제라고 바깥으로 드러난 걸 막 처리하는 거까지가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의 최대치라면 분명히 그냥 자잘자잘하거나 아니면 보여지는 일의 전문가, 그리고 그걸 처리하는 수많은 경쟁자와 경쟁하셔야 될 겁니다. 하지만 저 사람이 말하는 의도, 그리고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문제의 원인, 원청이라고 하죠. 원소스, 원천, 킹핀 문제를 발견하고 그게 이거다라고 정의를 해서 상대방이 맞다라고까지 할 수 있는 그 이면에까지를 지식적으로 알고 그걸 캐내기 위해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확실하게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그 분야의 고수이자 아우라를 가진 사람으로 언젠가는 드러나게 된다는 게 이 지금 세상에 가장 강력한 메리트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기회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므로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상대방이 못 알아본다 해도 별로 뭐 이렇게 좌절할 필요 없으셔도 돼요. 내가 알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게 점점 더 많은 변수를 처리할 수 있는 걸로 경험치가 쌓인다. 우리 왜 게임 같은 거에도 경험치가 계속 쌓이는 거 아시죠? 그래야 레벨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므로 1단계, 2단계, 아주 낮은 단계에서 누군가가 활약을 한다 하더라도 비교하면서 시샘하거나 미워하거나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냥 나는 나의 경험치를 극대화하면서 레벨을 올리고 있다. 그러다 보면 내 레벨로 처리할 수 있는 뭐가 생긴다? 능력이 생기죠.
그러므로 내가 지금 해야 될 건 뭐다? 내가 하는 주력 분야에서 내가 아는 걸 정리해내고 내가 이만큼 안다는 걸 증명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모르는 건 뭘 하시면 된다? 공부를 하면 돼. 공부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죠? 책 읽으세요. 그리고 관련된 사람을 만나서 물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 글을 써보세요. 그게 공부야. 그러다 보면 그게 아는 것 쪽 영역으로 변경됩니다. 그러므로 지식의 폭이 넓어지게 되는 거죠. 더 많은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해서 주도적으로 자신의 분야에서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내면서 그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이 서비스로 인식해서 굉장히 칭송하면서 여러분의 서비스를 기다리게 할 수 있는지 감 잡으셨죠? 업무 실행 능력을 구체화하고 그 다음에 실행력을 높이시는 것. 그래서 아, 저 사람한테 맡기면 변수가 그다지 없다. 그냥 이 정도 이상은 해내는구나. 역시 조연심답다. 역시 엠유답다. 역시 누구누구답다. 라는 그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그게 바로 퍼스널 브랜딩에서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당신브랜드연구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브랜드연구소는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 생각표현연구소, 셀링포인트 연구소, 브랜드 컨셉 디자인이 함께합니다.